자, 오늘 이벤트 경기 첫 번째죠. 헤브론 하모니 FC 대 FC 풋풋의 경기, 네, 첫 번째 경기입니다. 헤브론 하모니에게 정말 중요한 경기죠. 그래서 베스트 대 베스트 이렇게 맞붙게 되었고요. 자, 어떤 경기를 할지 지켜보도록 합시다. 예, 경기 시작됐습니다. FC 풋풋은 다이아몬드 형태, 그리고 하모니 팀은 2대 전술로 나온 것 같아요. 자, 공격권 가져가고 있는 FC 풋풋. 자, 공간으로 내주고요. 아, 공간으로 잘 내줬네요. 자, 김혜림 뒤쪽으로 이미화. 자, 바로 해봤습니다만 커트당하고 앞쪽으로 이미화. 자, 김혜진. 김혜진 대각선 받습니다만 실패하고요. 자, 김혜림 앞으로 내주고, 자, 김혜진 한 명 지켰습니다. 조은이에게, 조은이 슈팅하네요. 여의치 않고 다시 내립니다. 김혜림 받고요. 김혜림 풀자 여기서 실패. 공격권 FC 풋풋입니다. 잡고요. 공간 패스, 슬패스 잘했습니다만 여기서 내질 못했죠. 자, 키퍼는 박래 선수입니다. 아, 지금 공을 굴려줘야 했는데 냅다 던졌죠. <laughs> 초보에서 하는 실수죠. 자, FC 풋풋도 줄 데가 없나 봅니다. 자, 여기서 뒤쪽으로 슈팅 찬스 나나요? 아, 그럽니다. 아, 한 명 제꼈습니다만, 자, 박은혜 선수 잡질 못했습니다. 다시 코너킥. 자, 코너킥. 이 공이 바로 박은혜 선수한테 갑니다. 인사이드 패스가 좋지 않아요, FC 풋풋. 자, 어디로 줄지 이번엔 잘 굴려주고 이와, 자, 김혜진에게, 김혜림 다시 리턴 받고 슈팅 하나, 슈팅! 아, 키퍼 잘 막았습니다. 2대1 패스인데, 와, 찬스 만들고 키퍼가 정말 잘 막았어요. 자, 정원이, 자, 이미와 리턴 주고요. 여기서 어떻게 하나요? 한번 치고 이미와 슈팅합니다만 머리로 정수리를 맞았는지 아파 보이죠? 자, 김혜진에게, 자, 김혜림 슈팅하나요? 아, 여기서 오른쪽 치고 슈팅했습니다만은 키퍼한테 다시 막혔습니다. 방금 그때 45도 각도로 김혜진 선수가 좀 더 뒤로 빠졌어야 하는데 자, 코너킥. 자, 김혜진, 김혜림 뒤쪽 이미화 다시 한번 우측으로 빼고 다시 리턴 받고요. 여기서 자, 김혜진. 자, 10번 선수가 자, 원투로 뚫어냅니다. 일단 문전까지 앞까지 가고 여기서 막힙니다. 자, 자원희 선수 단독 드리블 여기서 내주겠죠. 자, 슈팅 해냅니다. 슈팅. 자, 이것이 골문을 향하지 못했습니다만 정말 좋았죠. 조은희 선수 정말 빠르네요. 자, 김혜린 다시 한번 골 탈취. 자, 우측으로 45도 각도 내주나요? 못 내주고 다시. 자, 김혜진 슈팅 좀 약했죠? 자, 앞쪽으로 롱볼로 걷어냅니다. 자, 골킥이죠? 내주고 이미와 김혜림에게 다시 리턴. 자, 공간 가고 있는 김혜진. 그러나 여의치 않고, 자, 조은이 앞으로 내주고, 자, 김혜진 끝까지 가나요? 자, 공은 밖으로 나갔습니다. 자, 공은 FC 풋풋에게. 방금 거는 되게 위험하게 내줬습니다. 커트하면은 커트할 수 있어요. 자, 여기서 공 결 따라 갔는데 중간에서 한번, 자, 김혜림 앞쪽으로 조은이 리턴 잘 주고요. 여기서 다시 조은이에게 다시 주나요? 주고, 자, 여기서 수취하지 못합니다. 자, 골킥. 아, 바깥에 킥인 상황이네요. 자, 킥인에서 롱으로 줍니다. 풋살에서 롱으로 주기가 쉽지 않고 포스트 플레이를 정말 잘해야 되는데 좀 답답한 마음에 롱킥을 한번 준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우경합. 자, 볼은 하모니. 자, 김혜림, 이미와 뛰고 있은 김혜진 선수. 자, 슈팅 하나요? 슈팅! 자, 사이드로 나왔습니다. 일단 적극적으로 공격적으로 이제 운영하고 있는 하모니고요. 간간히 역습 찬스에서 드리블링이나 한 방으로 노리고 있는 이제 FC 풋풋인데, 자, 사이드 내주고 조은희 선수 롱으로 줬습니다만은 밖으로 나갔습니다. 자, 코너킥 얻고 있고요. 조은희 선수 리턴 주고 다시 조은희에게, 자, 이미와 슈팅 걷어내고요. 재차 슈팅. 자, 이미화 선수 뭐 오른발 왼발 슈팅이 정말 좋네요.
자, 다시 코너킥을 얻고 있는 하모니입니다. 센터를 내줬고 뺏기나요? 자, 이미와 잘 찔러줬습니다. 저기서 슈팅하나요? 슈팅! 다시 막히고요. 자, 이 공인 조은희에게 뒤쪽 김혜림. 자, 줄줄줄줄 김혜진에게. 자, 김혜진. 자, 이미와 슈팅 못하고요. 김혜림 슈팅 들어갑니다. 아, 정말 잘 썼습니다. 김혜림 선수. 하모니에게 첫 골을 안겨줍니다. 키퍼가 정말 잘 막았는데 이번 것도 막을 줄 알았는데 슈팅 정말 좋았네요. 뒤로 내주고요. 10번 선수 한번 보죠. 자, 이것도 원투로 뚫어내고 그립니다만, 자, 이미야 선수 앞쪽 조은희에게, 조은희 선수 뒤쪽 김혜림, 이미야, 다시 조은희 공간 뛰고 있죠. 센터 찔러주죠. 자, 김혜림 찔러주고, 자, 좌측, 자, 슈팅 들어갑니다. 와, 3자 패스. 3자 패스 정말 좋았죠. 순식간에 2대 0을 만듭니다. <laughs> 예쁘게 중간에다 공 갖다 놓고 본인은 퇴장합니다. <laughs> 자, 두 골을 얻어맞았기 때문에 에프씨 풋에서도 뭔가 대비책을 가져왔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선수를 교체해주네요. 이번에 키퍼를 교체를 하나요? 예, 키퍼를 교체하는 모양입니다. 아, 기존에 있는 키퍼가 잘 했는데 교체를 해주네요. 자, 어떤 변화가 있을지. 자, 에프씨 풋풋. 자, 10번 선수. 아, 이거 알까기. 김혜림. 자, 조은희 앞으로 주고요. 김혜진. 다시 백. 한 방에 롱으로 여기서, 예, 트래핑 실패. 자, 볼은 에프씨 풋풋 공입니다. 자, 여기서 잡고요. 자, 강하게 하고, 자, 조은희 슈팅. 왼발 좀 약했죠. 앞쪽으로 김혜림. 자, 김혜림. 그냥 때리나요? 때립니다. 예. 김혜림 선수가 첫 골을 넣었기 때문에 한번 당해봤기 때문에 상대방의 오른발 슈팅 찬스를 내주면 안 되는데 에프씨 풋풋을, 예, 그냥 내줬네요. 이건 뭐 김혜림 선수한테 뭐 여지 없죠.
강하게 인스텝으로 차가지고 골을 연결시켰습니다. 자, 3대 0으로 벌어진 상황입니다. 자, 뒤쪽으로 내주고요. 잡고, 자, 슈팅! 자, 김혜진 선수도 멀티골을 노립니다. 자, 키퍼를 바꾼 이유가 키퍼가 킥력이 좋네요. 그래서 롱으로 해가지고 전방에 한 방에 뿌려주는 그런 스타일로 갈 예정인 것 같아 보입니다. 자, 김혜진. 자, 압박하고 있는 FC 풋풋. 여기서 뺏기면은 안 되죠. 자, 키퍼에게 내줄지 본인이 해결합니다. 자, 여기서 조은희 선수 내줬고요. 김혜림 다시 내주고 조은희. 아, 조은희 선수 오른발인데 약간 망설였어요. 자, 이미와 조은희. 조은희 선수가 드리블링 탁월해 보입니다. 여기서 자, 김혜진, 김혜림. 다시 김혜림 슈팅. 아, 김혜림 선수 해트트릭을 기억하네요. 4골 몰아칩니다. 하모니 선수가 개인 기량뿐만 아니라 공간으로 들어가는 모습이라든지 그 패스 시야도 되게 좋아 보입니다. 자, 4대0 상황에서 만회골을 기대해 볼 수 있을 FC 풋풋이죠. 자, 조은희 선수 다시 공 잡고 김혜림 선수에게. 자, 조은희 선수 뜁니다. 대각 패스 실패. 다시 한번 김혜진에게. 김혜진 어찌쪽으로 자, 밖으로 차내고 있습니다. 자, 킥인 김혜림, 김혜진에게 다시 김혜림. 김혜진 선수 슈팅 찬스 주면 안 돼요. 자, 조은희 선수 김혜림에게. 자, 이미와 원터치 패스 슈팅. 아, 조은희 선수 갑자기 반박자 빠른 슈팅. 자, 이미와 조은희. 자, 때리나요? 자, 이미와 때리겠죠? 슈팅. 잘 잡았습니다. 키퍼를 바꾼 이유가 있었네요. 자, 롱으로. 네, 확실히 롱 작전인데 그러면 최소 앞에서 두 명이서 경합을 해줘야 되거든요. 한 명 갖고는 힘듭니다. 아, 자, 한 방에 조은희 선수. 자, 뒤쪽 내주겠죠? 내주고, 그러나 키퍼한테 걸립니다. 자, 사이드 이미아 선수. 자, 여기서 휘슬, 경기 끝납니다. 자, 4대 0으로 하모니가 FC 풋풋에게 1라운드 경기를 승리하였습니다.